민주평통 LA 협의회가 2032년 서울 평양 올림픽 공동 유치를 위한 LA 민주평통 지원단을 발족했습니다. 분단 국가에서 공동 개최하는 최초의 올림픽이라는 의미를 지닌 2032년 서울 평양 올림픽 개최 성사를 위해 미주 지역에서도 힘을 보태자는 취지입니다. LA 민주평통 지원단은 서울 평양 올림픽 공동 유치를 위해 미주 동포들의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지원단은 서울 평양 올림픽 유치의 중요성과 이념을 전하는 관련 세미나와 포럼을 LA에서 마련할 예정이며, IOC 위원에게 편지 쓰기 운동, 또 소셜미디어를 통해 한인과 주류 사회에 적극적인 홍보를 펼칠 계획입니다.
현재 2032년도 올림픽을 관심을 갖고 있는 나라가 현재 인도네시아, 독일, 호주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들어와서 호주가 적극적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어서 가장 현재 남북한 공동 유치와 힘든 경쟁을 하게 되는 그런 시츄에이션입니다.
저희 총영사관으로서는 우리 동포사회 지원이 가장 우선적인 과제이기 때문에 우리 평통이 주류사회에 이러한 평화의 메시지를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네트워킹이라든가 여러 가지 각종 행사 개최에 직접 참여 내지는 또 예산적인 지원도 할 수 있을 걸로 기대를 하고 있고요.
LA 총영사관은 민주평통 LA 지원단 활동을 측면 지원할 계획으로 올림픽 공동유치 추진을 통해 교착 상태에 빠진 북미 대화에도 모멘텀을 제공하는 성과를 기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TV 안수빈입니다.